네, 안녕하세요. 직업지원팀 유재현입니다. 2021년 직업지원팀 사업 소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업 소개 시작 전에 새로운 중장기 계획과 더불어 직업지원팀 모토를 정해보았습니다. 취업을 넘어 자립으로라는 모토인데요. 지금까지는 장애인의 취업을 목표로 사업을 진행해왔다면 2021년부터는 취업을 통한 자립을 목표로 사업을 계획하고 실행하고자 하였습니다. 주요 사업 계획입니다. 직업지원팀의 2020년까지의 사업은 개인위생관리 및 직장예절, 일상생활훈련 등의 기초직업준비훈련과 자격증 취득 등의 취업준비훈련, 그리고 고용으로 연계될 수 있는 취업 지원으로 이루어져 있었는데요. 2021년의 가장 큰 방향은 취업과 취업 유지에서 그치지 않고 취업을 통한 소득을 바탕으로 자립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자립지원 서비스로의 확대를 들 수 있습니다. 2021년 직업지원팀 사업은 크게 취업 전 훈련과 취업, 자립지원 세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기존에 구성되어 있던 직업준비훈련과 일상생활훈련, 직업유지훈련, 지역사회 시설 이용 등의 기초훈련이 취업 전 훈련으로 통합돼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취업 전 훈련은 직업적응훈련생을 대상으로 직업기능 향상훈련과 맞춤직종훈련, 바리스타 교육 등의 취업 전 직업 준비를 위해 다양한 교육 및 특별활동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취업 지원은 취업 전 훈련에서 취업 준비가 된 적응훈련 대상자와 취업을 희망하시는 외부 장애인을 대상으로 취업 알선 및 지원 고용이 제공될 예정입니다. 취업을 유지하고 있는 장애인과 지역 장애인을 대상으로 경제적인 소득 향상뿐만이 아니라 실제 자립을 할 수 있도록 자립에 필요한 정보 및 기술을 훈련하는 자립 지원이 있을 예정입니다. 직업지원팀 중점 사업입니다. 제9차 중장기 계획의 전략 목표에 따른 세부 실천 과제별 사업입니다. 자조모임 지원 확대를 위해서 취업자의 욕구를 파악하고 모둠을 조직해서 자조모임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자조모임으로 진행을 하지만 2021년에는 직업지원팀 담당자가 참석해서 자조모임의 목적, 취지, 운영 방식, 회의 방법 등을 교육해서 향후에는 독립적으로 자조모임이 실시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역 주민 욕구 및 공동의제 조사를 위해서 연 2회 이용자 간담회를 진행합니다. 이용자 간담회를 통해서 차기 프로그램 구성 및 내용을 당사자의 욕구를 최대한 반영해서 구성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장애인 자립기반 사업 확대입니다. 자립기반 사업은 지역형 자립기반 사업과 기관형 자립기반 사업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지역형 자립기반 사업은 지역사회 내에 사랑방 운영을 할 예정이고요. 기관형 자립기반 사업은 취업자를 대상으로 취업자 자립지원 프로그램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통합적 개별지원 서비스를 확대하기 위해서 외부 취업 대기자 역량 강화 프로그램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직업지원팀은 직업적응 훈련생 외에 취업 욕구가 있는 외부 장애인에 대해서도 취업 지원을 했는데요. 외부 취업 대기자의 역량을 강화해서 취업을 성공적으로 할 수 있는 확률을 늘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 같이 직업지원 사업은 취업 전 훈련과 취업, 자립지원 세 가지로 나누어지는데요. 직업적응 훈련생을 대상으로 다양한 교육 및 특별활동을 실시해서 취업에 필요한 대인관계 기술이나 직장 예절 같은 직업 능력을 향상시켜서 취업 알선으로 이루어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직업적응 훈련생들과 취업을 희망하는 장애인들을 대상으로 취업 알선 및 지원 고용을 지원하는 취업 지원이 있을 예정이고요. 취업한 장애인들과 지역 내 재가장애인들을 대상으로 하는 자립지원 프로그램이 있을 예정입니다. 이 중 취업 지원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2020년도에 한국장애인고용공단에서 실시하는 지원고용 민간위탁 사업을 위탁받아 실시를 하였고요. 민간위탁 사업을 통해서 1대1 직무지도를 통한 현장훈련이 더 원활히 진행됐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2021년에는 직업적응훈련생의 지원고용을 실시할 때 직업지원팀 담당이 직접 직무지도를 실시해서 적응훈련생의 취업률을 높이도록 하겠습니다. 자립지원은 취업장애인에 대한 자립지원 프로그램과 재가장애인을 대상으로 하는 사랑방으로 나누어집니다. 그동안 취업 후 고용 유지에 노력을 많이 했는데요. 여기서 그치지 않고 취업 및 임금을 통해서 경제적 소득 향상에만 그치지 않고 진정한 자립으로 나아가기 위해 기술 습득 및 정보 제공을 위한 자립지원 프로그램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직업지원팀은 취업이 가능하거나 취업을 희망하는 장애인에 대해서만 서비스가 이루어졌는데요. 취업이 어려운 지역 내 재가장애인들의 소득 향상과 사회 통합을 위해서 지역 내에서 사랑방을 운영할 계획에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코로나가 장기화되면서 직업지원팀 사업에도 많은 영향을 주었는데요. 대면 서비스가 어려울 때 저희가 할 수 있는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직업지원팀에서는 개별 상담 및 부모 상담, 취업 상담 등을 전화를 통해서 실시할 예정이고요. 이를 통해서 이용자의 건강체크 및 정서 지원을 실시하고 취업 욕구를 파악하고 장애인 고용을 희망하는 업체의 업체 분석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취업자나 고용 유지 업체에 대해서 취업 후 적응 지도를 지속적으로 실시할 예정입니다. 직업적응 훈련은 훈련생 개인별 목표에 따라서 개인 활동지나 교육 키트를 배부할 예정이고요. 배부 후에 줌이나 카카오톡, 밴드, 유튜브 등으로 실시간 및 녹화로 훈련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립지원입니다. 취업자를 대상으로 하는 자립지원 프로그램은 직업적응 훈련과 마찬가지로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교육을 실시할 예정이고요. 재가장애인에 대한 부분은 희망하시는 분에 한해서 가정으로 작업 물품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비대면 계획을 세웠는데요. 이 계획은 계획으로 끝이 나고 빨리 코로나가 종식돼서 예전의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모두 건강하시고 2021년 직업지원팀 사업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